궁금증을 자아내는 부분인데요. 어떤 연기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먼저 오지은 씨 정면을 됩니다. 하나, 둘, 셋. 오른쪽 셋. 오지은 씨 이제 몸은 다 괜찮아지신 거죠? 불안 안 네, 고맙습니다. 네, 그렇죠. 정말 노골적인 부탁 감사, 잘 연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네. 네, 오른쪽. 일일 드라마로 만나는 배종욱 씨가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됩니다. 마찬가지로 왼쪽부터 촬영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배종욱 씨는 이번에는 네, 감사합니다. 네, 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어머니의 모습. 네, 네, 왼쪽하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 저런 모습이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배종욱 씨, 잠시 무대 아래로 다시 모시겠습니다. 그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로맨틱함의 진수를 보여주실 예정인데요. 네, 왼쪽 고맙습니다. 둘, 셋, 오른쪽 하나, 둘, 셋. 볼에 붙이세요. 볼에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윤재 씨 무대 아래로 모시겠고요. 이번에 나쁜 놈 소리를 하나, 둘, 셋. 네. 카메라를 아는 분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시크한 도시남자 느낌. 네. 아우, 정말. 네. 네, 왼쪽, 오른쪽 다 보고. 네. 많이, 네. 많이 좀 느끼한 나쁜 놈이시네요. <laughs> 자, 고맙습니다. 자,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잠시만요. 조심해야 되는 캐릭터인데요. 어떻게 표현할지 지켜보겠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오른쪽. 하나, 둘, 셋. 자, 최윤소 씨는 약간 집착에 하는 역할이잖아요. 네. 다들 준비해 오셨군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왼쪽, 오른쪽도 골고루 봐주십시오. 네. 자, 느낌. 네. 지난 내가 너무 허전하니까 이번엔 또 사랑을 한 손으로. 네. 왼쪽, 오른쪽 다 봐주시고요. 왼쪽도 봐주시고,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잠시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노숙자 연기로 화제가 부었던 도더 이후로 8년 만에 네, 보시는 둘, 셋, 가운데 하나, 둘, 셋, 오른쪽 하나, 둘, 셋. 넘치는 회장님. 네, 회장님이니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세상은 다 내 거야.
네, 표정에서 그렇지만 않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네, 하트까지 감사합니다. 잠시만 무대 아래로 둘, 셋, 셋. 제가 이 두 분께 어떤 걸 부탁할지 좀 아닌 거죠. 네. 가능하신가요? 네, 조그맣게? 아, 네.
네. 실제로는 사이가 좋지만 드라마상에서는 네, 아까 보신 것처럼 팽팽한 연기. 둘, 셋, 네, 이번에 둘, 셋, 오른. 네, 더 심한 거 준비하셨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더 센 거 준비하셨어요. 네. 제가 너무 이분들을 약하게 만나봅니다. 네. 둘, 넷. 잠시만 오지은 남자와 첫사랑 여자입니다. 일단 왼쪽부터. 자, 하나, 둘, 셋. 가운데. 하나, 둘, 셋. 오른쪽. 하나, 둘, 셋. 오지은 씨가 많이 불안하셨는지. 네. <laughs> 아, 충분히 아름답네요. 네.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나와주시고요. 왼쪽. 자, 하나, 둘, 셋. 가운데. 하나, 둘, 셋. 둘, 셋. 네. 전에 약간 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두 분 잠시만 내려와 주시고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네, 일단 둘, 셋. 가운데. 하나, 둘, 셋. 둘, 셋. 자, 이 수 있을까요? 오, 회장님이 굉장히 자신감이 뿜뿜하십니다. <laughs> 잘 어울려. 셋, 셋, 오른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쪽. 하나, 둘.
이름없는 여자.
홀드. 네.